울산광역시 중구 장현동에 위치한 황방산은 해발 이백구 미터이며 조선시대의 태종의 어머니인 신빈 김씨의 능인 황방산 능전이 있는 곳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능전은 현재 사라졌지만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명산입니다. 산행을 시작하면 곧바로 황토길이 나타납니다. 황토길은 맨발로 걸을 수 있도록 조성된 길입니다. 황토길을 걷는 사람들은 저마다 다양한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갔다 오면 하루 몸이 개운한데 안 가면 몸이 더 무거워. 그걸 알면서도 코로나 때는 사람을 못 만나라니까.
음, 그래, 이틀로. 야, 이틀로 한코 걸어보기 좋더라.
어린 시절을 이곳에서 자란 사람도 있고
제가 어릴 때 자란 곳이 여기입니다. 아, 옛날에는 완전히 산속이었어요. 완전히 이 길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저희들이 어릴 때 나무하러 다니고 이런 산이었어요. 너무 좋아요. 여기는 황토가 산 전체에 다 깔려 있고요. 맨발하기가 너무 좋고요. 나무가 우거져 가지고 그늘도 너무 많고 덥지도 않고 바람도 많이 불고 너무 좋습니다. 사랑합니다.
매스컴을 보고 온 사람도 있습니다.
티비에서 이 황방산이 황토길이 맨발길을 조성해 놓았다고 하셨더라고요. 맨발 걷기라는 말이 핫하잖아요. 그래서 아, 맨발 걷기를 하면은 자연 치유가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 그럼 제가 평소에 위장 쪽을 많이 약하거든요. 그리고 하지정리도 좋다는 얘기를 하길래 그럼 나도 자연 치유의 길을 한번 동참해 보자 하는 의미에서 제가 육 일째 지금 걷고 있습니다.
천일염을 물에 타가지고 여기 부어서 서 있으면 그 맨발 효과가 더 좋다고 해서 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 여기 오시니까 어때요?
너무 좋아요. 날씨도 괜찮고요. 그늘이었어.
그럼 이 황방산은 언제부터 알려졌을까요?
황방산 황토길은 사실 그렇게 알려진 지가 얼마 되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동네 사람들이 주로 걸었던 그 길인데, 이제 이 황방산이 황토길이 좋다는 게 최근에 알려지면서 많은 분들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자기 건강을 위해서 와서 그냥 자연 그대로 걷고 운동하시는 모습들은 아마도 아마 그냥 갖추어진 지역보다도 더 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연 그대로의 모습이 여기는 좋습니다.
맨발 걷기의 열정과 힘은 대체 어디에서 나오는 걸까요?
맨발에 미쳐갖고 제가 그 일상생활을 맨발에 집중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온 국민이 이 맨발을 통해 갖고 건강을 회복하는 게 저로서는 가장 큰 그 뭐 이로운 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맨발 걷기에 중요한 그 세 가지. 첫 번째는 지압, 자연 천연적인 그런 지압을 받는 거고, 그 다음 발에 스프링 운동, 스프링 아치같이 생겨 있잖아요. 다시 원위치 늘려주고 늘려주고 원위치. 가장 좋은 게 땅하고 접지식입니다. 온 그 지구의 에너지를 내 몸으로 흡수를 할 수 있다.
지금 힘들고 덥고 배고프고.
울창한 숲과 아름다운 경관으로 많은 사람들은 이곳을 찾습니다.
저기 시원해.
예. 왜 밟으셔요? 아, 이게 이렇게 하면은 어, 지압이 잘 돼가지고 중간이 오장육부가 이렇게 밟아주면은 속이 시원하면서 밤에 잠도 잘 오고.
가족의 힘은 대단합니다.
어, 저 집사람 때문에 집사람이 십육 년 전에 암 수술 받고 이제 건강을 되찾기 위해서 이제 맨발 걷기 또 그다음에 바다 의식 이런 쪽으로 많이 다녔어요. 건강이 좋다고 이월 달 올 때는 영하 칠 도 정도 돼서 왔는데 처음에는 한 이십 분 거리가 차가워서 혼났어요. 한 삼십 분 거리니까 발이 열이 나고 춥다는 걸 발 시려운 걸 못 느꼈어요. 그래 한 주 한 주 하다 보니까 저도 이 혈압이 좀 높았는데 혈압도 정상적이고 좀 모든 게 좋아진 걸 느꼈어요.
그날에 걸으면 뭐하노? 맨손 그냥 가만 놔두는데 그러면 벌겋게 되잖아. 이러면서 이제 등 요도 쳐주고 손끝. 아이고 이제 이래 이래 이제요 이래 이래.
황토길은 완만하여 자연을 느끼며 산행을 하기 좋은 곳입니다.
저는 처음 왔는데요. 완전히 썩은 기분이에요. 발바닥이 아파서 그러지 않아도 얇은 발바닥에 한 번 더 오면 또 괜찮다네요. 그게 또 썩어서 넘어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새소리도 들리고 생각보다 지금 기온이 바람이 아주 좀 선선한 그 더위가 가신 기분, 그 느낌, 그 상쾌하고 그 느낌은 아주 좋습니다. 권유하고 싶습니다. 한번 와보세요.
입구에서 해충 퇴치기를 뿌리고 왔더니 모기하고 해충이 훨씬 덜 달라드는 것 같아요.
어린아이는 진흙을 밟으며 자연을 느끼고 새로운 경험을 합니다.
신발 누가 안 가져가요? 바뀌진 않아요?
아, 이거 안
아, 이 요즘 대한민국이 얼마나 좋은데요. 이런 걸 다 하겠습니까?
안 가져가요?
너무 코로나 시대.
이제 비슷하면 실수로 바꿔갈 수는 있겠지.
되는 건 너무
실수로. 어쨌든 이런 맨발 걷기 운동을 하고 나면 기분이 좋아져요. 기분이 좋아지면 저절로 온몸에 좋은 에너지가 나오고 아침에 눈 뜨면 그냥 맨발 걷기 황방산 가고 싶은 마음이 저절로 들어요.
맨발 걷기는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건강한 운동입니다.
청수 넓은 어 모두.
울산 황방산에서 맨발 걷기를 즐겨보세요.
자, 시작. 아니야, 명상해.
아니, 황방산을 넣어야
가자, 황방산.
그냥 황방산 화이팅 하면 되지.
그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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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방산 화이팅.
오케이, 그게
예.
아, 걷자.
자, 하나.
걷자, 황방산 화이팅.
아니,
걷자.
어, 맨발.
걷자. 아니, 그냥 걷자.
너무 길어. 걷자. 걷자.
어, 자, 하나, 둘, 셋. 걷자! 황방산 화이팅!